자, 미환류 소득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. 자, 칠판 보시고요. 뭐 미환류 소득을 뭐 누가 모르세요, 이거 그죠? 그러니까 이건 뭐죠? 내가 어떤 올해 벌어들인 소득이죠. 소득의 뭐 65%에서 그다음에 기계를 투자했다, 임금을 올렸다, 그죠? 요런 걸 빼죠, 그죠? 뺀 금액에 뭐 20%가 미환류 소득이다. 그래서 여러분, 요 공식이 요게 플러스일 때 우리가 미환류 소득이고 마이너스일 때 초과환류 소득이라고 부르죠, 여러분요. 다 아시는 건데, 근데 문제는 요게 원래가 어떤 계산 공식이죠. 소득금액이에요. 그러니까 요 놈은 원래가 세무조정에서 나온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뭘 빼거나 더해요. 근데 여기에 법인세를 빼게 돼 있습니다. 법인세, 지방소득세, 농특세를요. 근데 자, 문제는 이겁니다. 이게 2020년이잖아요. 근데 2020년에 2018년도 세무조사가 나와서 이때 100억 원의 세금이 2020년에 추징이 된 거예요. 2020년에 2018년도 세무조사가 나와서 100억을 여러분 추징했어요. 그럼 이게 국세청의 해석은 원래 뭐였냐면 요 미완료 소득을 계산할 때 요 법인세는 올해 2020년에 내야 될 거와 and 옛날 과거년도 걸 세무조사에서 얻어 터진 것도 여기다 집어넣어서 해라라고 나왔어요. 근데 이게 기획재정부 유권해석 등에 따라 요 올해 2020년에 미완료 소득을 계산할 때 요 법인세 등은 올해 내야 될 거. 근데 이것도요. 이거 실제로 법인세, 지방세는 2021년에 내잖아. 그러니까 그거를 내년에 낼 거, 그놈을 정확하게 그놈을 빼고 세무조사 받을 때 거는 여기서 빼면 안 된다. 안 된다. 이렇게 해석이 나와요. 그럼 뭐야? 이걸 안 빼니까 이 소득금액이 올라가잖아요. 이래서 기업이 소송을 들어갔는데 미완료할 때 법인세는 논리상 올해 내가 올해 해당하는 것만이다. 그러면 이제 그냥 옛날에 국세청 유권 해석이 틀려서 다 바꾼 겁니다. 기재부가 우리 책에도 바뀐 기재부 해석으로 들어가 있죠. 그 문제는 2018년 건 어떻게, 그러면 2018년에도 이게 여러분 미완료 소득이면 미완료 소득을 경정하시란 말이에요.
2018년에도 미환류가 있었고 내셨더라면 2018년에 각 사업연도 소득이 줄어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2018년에 미환류를 경정해서 환급을 받아야 됩니다. 아, 중요한 거예요, 이것도요. 이것도 중요한 거예요. 중요한 거예요. 요거 책에도 있습니다만 책 쓰고 나서 책에는 그러니까 기재부 유권 해석만 있는데 조세심판원의 결정 사례가 이후에 나왔습니다. 아마 굉장히 많은 기업이 여기 해당이 되겠죠. 그죠? 처음에 세무조사 받아 얻어 터진 것도 그 조사받은 연도 법인세에서 뺐거든요. 그 뺐으면 이게 이제 걸려버리면 어떻게 돼요? 2019년에도 뺀 건 다 미완료 더 얻어 터져야 되고 가산세 문제 있잖아요. 이런 게 문제예요. 근데 뭐 이제 국세청의 해석에 따라 했으니까 아마 가산세는 안 때릴 것 같다. 어쨌든 어떻게 했는지 팔로우 하시고요. 그러니까 유권 해석은 바뀌는 거예요. 국세청 해석도 기재부 해석으로 바뀌고 기재부 해석도요. 그렇죠? 또 바뀌는 거예요. 이게 법제처 해석으로. 어렵네요. 이런 것들이 8번이었습니다.